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바일랩입니다. 오늘은 사실 젤리초코 채널에서 소개를 할까 싶었던 고양이 급수기라고 해야 될까요? 이 제품을 제가 구매를 해서 내돈내산입니다. 그래서 언박싱을 하고 제가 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는지를 설명드리려고 해요. 만렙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호주 살고 있잖아요. 호주에서 판매하고 있는, 오 젤리 왜 그래? 호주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의 모든 그 급수기는 다 이용을 해봤는데 모두 다 아쉬움이 있더라고요. 그 가장 큰 아쉬움이 뭐냐면 정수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모든 물이 필터를 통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필터의 그 공간이 약간 이격이 있어가지고 물이 백 퍼센트 정화되지 않는다라는 가장 큰 아쉬움이 있었는데, 이 급수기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청소하는 게 굉장히 불편합니다. 잘 아시다시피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해지잖아요. 콩팥 때문에. 근데 그냥 일반 물로 그냥 따라주면 그냥 마시는 것 같은데, 그렇게 좀 약간 분수같이 나오는 그런 유형의 급수기를 이렇게 설치를 하면 아무래도 좀 재미있다는 느낌 때문인지 몰라도 잘 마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이 제품을 흰색 하나, 핑크색 하나, 하나는 젤리 거, 하나는 초코 거 그렇게 구매를 해봤어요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두 개입니다. 첫 번째는 일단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필터가 백 퍼센트, 필터가 굉장히 촘촘해가지고 백 퍼센트 다 물이 정화가 된다라는 거였었어요. 일단 열어볼게요. 이거 무슨 색이냐면 얘는 핑크네요. 여기 색깔 보이시나요? 여기 핑크라고 써있어요. 자, 안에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뭐 단순합니다. 그리고 안내 책자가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. 필터가 생각보다 좀 비싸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그게 가장 아쉬운 부분이었어요. 그 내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핑크색, 그리고 얘, 그리고 그 안에는 뭐 구성이 뭐 단순하죠. 이게 아무래도 그 모터 같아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. 그리고 얘는 전원입니다. 제가 사실 이 두잇이라는 회사 제품을 굉장히 많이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고객센터에다가 가서 물어봤어요. 저가 이제 해외에 사는데 요거 보니까 얘를 이렇게 뜯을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 요런 식으로. 요렇게. 보통 이런 식으로 뺄 수 있게 되어 있는 거는 이건 이제 우리나라 거잖아요. 우리나라 게 아니라 해외 제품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문의를 해보니까 다른 나라 플러그 형식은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공식적으로. 그래서 그게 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어요. 요게 있길래 당연히 다른 나라 규격도 손쉽게 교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뭐 스티커랑 뭐 요런 부분이고요. 호스.
그리고 요게 필터입니다. 사 주 정도 교체가 주기인데 뭐 이거는 여러분의 성향에 따라 달라지겠죠. 이게 쓰다 보면은 점점씩 물줄기가 약해진대요. 근데 그때 교체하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품, 그리고 더 이상 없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아, 설명이 한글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네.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면 되겠죠. 제품 설명서를 한번 볼까요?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 또 올리고 여기 위에 올리는 건 뭐 단순한 작업이니까 뭐 문제될 것이 없는데, 일단 요 사이드에 있는 비닐도 떼줘야겠네요. 이따가 뗄게요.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. 일단 여기 위에다가 요 컨버터 얘를 끼워준다고 하네요. 요렇게 여기다 컨버터 이렇게 꽂고요. 그리고 나서 뒤집어서 여기에다가 요 제품을 여기다 이렇게 꼽는 거네요. 어, 뭐 단순하게 되어 있네. 끝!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 전원 나오는 부분 이렇게 꼽으면 되겠죠? 꼽고 얘도 반대로 요 전원이 여기 튀어나오게 딱 들어가죠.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맞춰가지고 끼면 되겠죠. 이렇게 됐다. 다 된 거야 벌써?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그냥 필터를 넣으면 되겠죠? 필터 한번 넣어볼게요. 여기 보시면 하단에 여기 홈이 있잖아요. 그리고 여기 안에도 이렇게 홈이 있어요. 그래서 넣고 살짝 돌려주면 더 이상 안 돌아갑니다. 약간 힘을 줘서 아래로 누르시고, 그리고 살짝 돌려주면 더 이상 안 돌아가거든요. 이게 고정이 된 겁니다. 이렇게 바로 이렇게 안 빠지게 됐죠? 그러고 나서 이걸 이렇게 올려주면 끝인데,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요거 있잖아요. 요게 뭔가 싶었는데 케이블 타이가 왜 들어있지 했는데, 요건 나중에 그 모터 청소할 때 안에 부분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있죠? 요 안에 부분 요거를 청소할 때 이런 식으로 넣, 넣어가지고 이렇게 청소하는 방식이라고 하네요. 이거를 쓰셔도 되고, 집에 케이블 타이 여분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없으시면 사면 되니까, 얼마 안 하니까. 어, 그 제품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청소도 굉장히 깔끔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분홍색은 이런 모양이고요. 흰색도 보여드릴게요. 요게 분홍색, 요게 흰색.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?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 그러면 아마 저는 흰색을 선택할 것 같아요. 분홍색도 되게 매력적인데 흰색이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이네요. 그리고 또 하나 살펴봐야 될 게 이제는 소음인데, 이 제품이 무소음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어차피 제가 갖고 있는 모든 급수기도 전부 무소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소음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추가로 찍는데요.
이 제품은 예전에 사용했었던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의 소음을 한번 들어보세요. 똑같은 거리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. 요 정도. 사실 거의 거슬리지 않는 정도의 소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다른 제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지금 제가 방금 오픈을 했던 그 제품이에요. 하얀색이고요. 한번 들어보세요. 많이 크죠? 비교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조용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조금, 어, 아쉬울 수 있다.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용 후기는 아마도 모바일랩이 아닌 젤리초코 채널에서 이런저런 사용 후기를 남겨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바로 즉시 확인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. 만렙 여러분, 안녕!